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6 제네시스 GV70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제네시스의 대표적인 럭셔리 SUV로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GV70의 외관, 내장, 성능, 기술, 그리고 이 차가 왜 럭셔리 SUV 시장에서 주목받는지 자세히 살펴볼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먼저 2026 제네시스 GV70의 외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네시스는 항상 운동적인 우아함, athletic elegance 이라는 디자인 철학을 강조해왔죠. 이번 GV70은 이 철학을 완벽히 구현하며 더욱 세련되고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요소인 두 줄 디자인의 LED 헤드램프가 돋보입니다. 새롭게 적용된 micro lens array, MLA 기술은 헤드램프의 밝기와 선명도를 한층 더 높여 야간 주행 시 뛰어난 시야를 제공합니다. Crest 그릴은 G 매트릭스 패턴으로 재설계되어 더욱 현대적이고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합니다. 이 그릴은 전기차 모델인 Electrified GV70에서 더욱 독특한 셀 구조로 나타나며 친환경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측면을 보면 GV70의 날렵한 실루엣이 눈에 띕니다. 곡선과 직선이 조화를 이루며 역동적이면서도 우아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특히 스포츠 패키지에 포함된 21인치 dark metallic 휠은 강렬한 존재감을 더하며 각 휠의 스포크에는 제네시스의 두 줄 디자인 아이덴티티가 새겨져 있어 디테일에 대한 제네시스의 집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색상 옵션인 Ceres Blue는 화려한 색감으로 도로 위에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 색상은 화성과 목성 사이에 위치한 외행성에서 영감을 받은 것으로 제네시스가 색상 하나에도 이야기를 담는 브랜드임을 보여줍니다. 후면부는 더블 크롬 가니쉬와 함께 미니멀한 범퍼 디자인이 적용되어 깔끔하면서도 현대적인 느낌을 줍니다. 특히 Electrified GV70은 장식 없는 범퍼로 친환경적 이미지를 더욱 부각시켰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2026 GV70의 인테리어는 럭셔리 SUV 기준을 새롭게 정의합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27인치 OLED 디스플레이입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로 통합하여 넓고 직관적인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터치스크린과 중앙 컨트롤 knob를 통해 쉽게 조작할 수 있으며 내비게이션, 미디어, 날씨, 오디오 컨트롤 등을 분할 화면으로 동시에 볼 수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단순히 크기만 큰 것이 아니라 선명한 화질과 빠른 응답성으로 운전자의 편의를 극대화합니다. 또한 음성 명령 기능을 통해 손을 핸들에서 떼지 않고도 다양한 기능을 제어할 수 있죠. 실내 디자인은 제네시스의 백색 공간의 미, Beauty of White Space 철학을 기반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 시트는 섬세한 stitching 디테일과 함께 맞춤 제작된 듯한 느낌을 줍니다. 특히 스포츠 패키지에서는 오렌지 stitching과 울트라마린 블루 색상의 조합이 독특한 개성을 더합니다. D컷 스티어링 휠은 레이싱카에서 영감을 받아 스포티한 운전 경험을 제공하며 크리스털 모양의 전자식 변속 다이얼은 고급스러운 디테일을 완성합니다. 실내 조명은 밀키웨이 패턴의 무드램프로 더욱 특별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운전자와 동승자의 기분을 한층 더 고양시킵니다. GV70의 실내는 단순히 고급스러움에 그치지 않고 편의성과 실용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디지털 키는 스마트폰이나 스마트워치로 차량을 잠그거나 잠금 해제하고 시동을 걸 수 있게 해줍니다. 지문 인증 시스템과 UV 살균 기능이 포함된 콘솔 armrest는 위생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또한 뱅앤올룹슨, 뱅 앰퍼샌드 올러프센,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과 돌비 애트모스 서라운드 사운드는 몰입감 있는 음향 경험을 선사합니다. Active Noise Control Mode, ANCR 기술은 차량 내부에 설치된 센서와 마이크를 통해 실시간으로 도로 소음을 분석하고 반대 위상의 음파를 방출해 소음을 줄여줍니다. 이를 통해 운전자는 더욱 조용하고 편안한 주행 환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2026 GV70은 두 가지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은 300마력의 2.5리터 터보차저 4기통 엔진을 장착하고 있으며 상위 모델은 375마력의 3.5리터 twin turbo V6 엔진을 제공합니다. 두 엔진 모두 8단 자동 변속기와 사륜구동 AWD를 기본으로 하여 강력하면서도 부드러운 주행 성능을 보장합니다. 특히 V6 엔진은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 더욱 강렬한 가속감을 선사하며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은 약 5초 만에 도달한다고 하니 이 SUV의 스포티한 면모를 느낄 수 있습니다. Electrified GV70은 dual 모터 설정으로 사륜구동을 지원하며 배터리를 장착해 최대 423km, 약 263마일 위 주행 거리를 제공합니다. 350kW 초고속 충전기를 사용하면 10%에서 80%까지 단 18분 만에 충전이 가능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리함을 더합니다. GV70의 주행 성능은 단순히 속도에만 초점을 맞추지 않습니다. 전자 제어 서스펜션과 road preview 시스템은 전방 카메라로 도로 표면을 분석해 서스펜션을 조정하며 pothole이나 과속 방지턱에서도 부드러운 승차감을 유지합니다. 전자식 limited slip differential ELSD 은 후륜의 동력을 분배하여 코너링 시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또한 Auto Terrain 모드는 실시간으로 도로 조건을 분석해 눈, 진흙, 모래 등 다양한 지형에서도 최적의 주행 모드를 자동으로 설정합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GV70을 도심뿐만 아니라 오프로드에서도 자신감 있게 주행할 수 있는 SUV로 만들어줍니다. 안전성 역시 2026 GV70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모니터링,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Surround view 모니터와 주차거리 경보 시스템은 좁은 공간에서도 편리한 주차를 가능하게 하죠. 제네시스는 이러한 안전 기능들을 통해 운전자와 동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마지막으로 2026 GV70의 가격과 가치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미국 시장에서 GV70의 시작 가격은 약 47,985달러로 경쟁 모델인 포르쉐 마칸이나 BMW X3에 비해 합리적인 가격대를 제공합니다. Electrified GV70은 약 52,000달러부터 시작하며 한국 시장에서는 더욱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가격대에서 제공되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첨단 기술, 그리고 강력한 성능은 럭셔리 SUV 시장에서 GV70을 돋보이게 합니다. 특히 제호킨스 AI 한국에서는 제네시스 브랜드가 2015년에 독립 브랜드로 출범한 이후 꾸준히 혁신과 품질로 주목받아 왔습니다. 2026 GV70은 이러한 브랜드 가치를 이어가며 럭셔리와 실용성을 모두 갖춘 SUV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2026 제네시스 GV70의 매력을 최대한 담아보려고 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강력한 성능, 그리고 최첨단 기술까지 이 차량은 럭셔리 SUV를 찾는 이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GV70의 어떤 점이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 주세요. 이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더 많은 자동차 리뷰를 원하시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